공법. 자, 공법은 쉽게 얘기하면 공적인 법이다. 그럼 공법하고 구분해서 제가 비교할 때는 CF 이렇게 했어요. CF 비교. 사법이라고 그러죠. 사법. 사법은 사사로 사자 써갖고 사적인 법이라고 그러죠. 사적인 관계를 규율하는 법체계를 사법. 그래서 우리 사법의 대표적으로 1차에서 공부하는 민법 있죠. 민법, 상법 이런 것들이 사법. 그럼 민법 같은 사법은 사적인 개인과 개인의 권리 의무 관계 같은 사적 관계를 규율하는 법체계를 사법이다라고 한다면, 공법은 공적인 법, 공적 관계를 규율한다고 그래요. 그럼 공적 관계는 국가하고 국민의 관계죠. 우리가 국가하고 개인 이렇게 썼는데 개인이 다른 말로 국민. 국가와 국민의 공적 관계를 규율하는 법체계를 우리가 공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럼 사법에서는 개인과 개인이 절대 평등이에요. 법 앞에 평등이라고 그러죠. 법 앞에 평등. 그래서 이 개인과 개인의 평등한 권리 의무 관계를 규율하는 게 사법이라면 공법은 국가하고 국민이 평등한 게 아닙니다. 자, 여기다 그려놨듯이 국가가 국민보다 더 위에 있어요. 더 우월한 지위에 있다고 그래요. 국가가 위에서 국민들에게 명령해요. 해라, 하지 마라. 그럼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은 복종, 상명하복이라는 국가와 국민의 수직적인 관계를 규율하는 법체계를 우리가 공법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사법은 평등한 개인과 개인의 관계를 규율하는 법체계라면 공법은 국가와 국민의 수직적인 관계를 규율하는 법체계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럼 일단 부동산 공법. 자, 우리 간단하게 얘기하면 부동산 공법이 뭐예요 하면은 부동산 토지나 건물, 그 중에서도 본질적인 의미에서의 부동산은 토지, 토지에 대해서 국가와 국민의 관계를 규율하는 법률, 이게 부동산 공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부동산 토지나 건물에 대해서 국가와 국민의 관계를 규율하는 법체계를 우리가 통칭하고 부동산 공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부동산공법이 여러 가지 성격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 행정법이라고 그래요. 행정법. 국가가 부동산, 토지에 대한 각종의 정책을 수립해서 집행하는 것을 부동산 행정작용이다라고 하고요. 이런 국가가 부동산에 대한 행정작용에 관해서 규정하는 법으로서 행정법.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각종의 정책, 우리 토지 공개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런 토지 공개념을 실현하기 위해서 각종의 부동산에 대한 토지에 대한 정책을 만드는 거죠. 그 정책을 구체적으로 집행, 이런 부동산이라는 부동산에 대한 행정작용, 정책을 수립해서 집행하는 행정작용에 관한 행정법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우리 공법이라고 할 때는 여러 가지 법들이 있어요. 이 공법이 훨씬 더 많아요. 헌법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헌법. 헌법, 국가와 국민의 관계, 국민이 국가에 대해서 갖는 권리를 기본권이라고 그러죠. 뭐 생명권부터 시작해갖고 행복 추구권도 있고, 뭐 집회결사의 자유, 표현의 자유, 뭐 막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이런 국가와 국민의 국민이 국가에 대해서 갖는 권리, 기본권부터 시작해갖고 국가의 정체성, 국가의 정책, 정체성. 그래서 우리 헌법 1조 1항이 그 유명한 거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모든 권력은 주권자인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정체성, 그리고 통치구조, 삼권 분립이라고 그러죠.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뭐 이런 국가의 통치구조 같은 국가와 국민의 관계를 규율하는 최고 규범으로서 헌법이라는 것도 다 공법이에요. 공법. 그 형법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범죄와 형벌을 규정하는 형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범죄. 국가가 우리 국민들이 해서는 안 되는 짓을 범죄로 규정하는 거죠. 살인하지 마라. 또 남의 물건 훔치지 마라. 때리지 마라. 또 사기치지 마라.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중고나라에서 제 취미가 만년필이에요. 만년필. 만년필을 되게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만년필 또 단종대 이런 것들은 중고나라에서 살 수밖에 없는데, 중고나라에 또 몇십만 원 주고 또 만년필 사기로 했다가 이게 사기쳐갖고 나쁜 놈 하여튼 <laughs> 사기당해갖고 경찰서 신고하고 막 그랬는데요. 아무튼 이런 사기치지 마라. 이런 해선 안 되는 짓을 범죄로 규정. 그리고 국민들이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 국가가 대신 처벌해 주는 거죠. 형벌권을 발동해서 처벌을 해요. 범죄와 형벌을 규정하는 형법이라는 것도 국가와 국민의 관계를 규율하는 공법이다라고 하고요. 뭐 헌법, 형법, 뭐 각종의 사회법 다 공법인데 그중에서 우리 부동산법은 공법 중에서도 행정법이라고 그래요. 행정법. 그리고 자, 내용은 한마디로 뭐냐? 규제법입니다. 국민의 부동산에 대한 재산권 행사를 규제하는 법. 그래서 부동산 공법이 뭐예요? 그러면 한마디로 부동산에 대한 규제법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국민들이 부동산 토지나 건물에 대한 재산권을 행사하는 것. 부동산 토지나 건물을 소유하고 이용하고 거래하는 재산권 행사를 국가가 규제하는 법. 이게 부동산 공법이다라고 하고요. 그러면 못하게 하는 거야. 한마디로 규제하는 건데 왜 규제하는 거냐? 국민들에게만 전적으로 맡겨두니까 대한민국 부동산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죠. 대표적인 게 독점이나 투기 현상. 우리 한정된 국토, 딱 이 유한한 국토를 일부 가진 자들이 독점해요. 그래서 2대8 법칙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파레토 법칙 아주 유명한 거죠. 상위 20%가 우리 국토의 80%를 독점하는 거예요. 독점 현상. 왜 독점하겠어요? 투기하는 거죠. 또 아파트 혼자서 그냥 400채, 500채 갖고 그냥 있다. 갭 투자해갖고 막 몇백 채씩. 그거 어떤 경우예요? 그 부러운 경우죠. 부러운 경우인데 아무튼 그 몇백 채씩 소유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부동산을 통한 불로소득을 노리는 거죠. 투기한다 그래요. 투기. 그래서 투기의 대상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우리 산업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발생했죠. 대표적으로 환경오염 문제. 환경 그냥 다 오염시키면서 개발, 또 수도권만 개발이 돼요. 지방은 다 죽어나가요. 우리 인구 5천만에서 2,500만, 반이 그냥 수도권에 집중돼 갖고 그냥 아둥바둥 모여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수도권만 집중적으로 개발되는 국토의 불균형, 불균형적인 발전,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 특히 또 우리 아파트 같은 거는 투기의 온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요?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라는 거 들어보셨죠?
이 분양가 상한제, 무주택 서민들이 보다 싸게 아파트 분양받을 수 있게끔 국가가 분양가를 규제하는 거예요. 비싸게 분양 못하게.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서 무주택 서민의 주거 안정 또는 주택가에 급등하는 거를 규제하겠다. 그래서 국가가 인위적으로 분양가를 규제 누르는 거예요. 싸게 분양해라. 그래서 인근 지역의 시가는 10억인데 선분양하면서 분양가는 8억이에요. 그럼 8억에 분양받으면 시가외 차익 2억 그냥 먹는 거죠. 불로소득이 되니까 이거 노리고 그냥 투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 분양한다 그러면 경쟁률이 옛날에 몇 대 일, 몇십 대 일, 근데 요새는 몇천 대 일, 몇만 대 일 나옵니다. 몇만 대 일. 그냥 난리 난 거예요. 대한민국 부동산 그냥 투기 공화국이 됐죠. 그래서 투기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가가 각종의 규제를 도입하는 거죠. 그래서 투기하니까 투기과열지구 같은 거 딱 지정해요. 서울특별시 투기과열지구 정해서 투기과열지구에서 아파트 분양받았다. 못 팔게 하는 거예요. 일정 기간 못 팔게 하는 것을 전매를 제한한다. 투기 목적으로. 또 분양받은 아파트 싸게 분양받은 만큼 실제 거주 의무라는 걸 부과해요. 그래서 실제 살아야 돼요. 거주 의무 위반하면 그냥 토지주택공사가 그냥 다시 뺏어가 버려요. 뺏어가 버린다. 거주 의무. 이런 투기를 규제하기 위한 각종의 규제를 도입하는 거죠. 또 국토가 난개발되니까 토지를 이용 개발할 때는 개발행위 허가라는 걸 받고 하세요. 건물 건축할 때도 건축 허가라는 것부터 받고 하세요. 왜요? 아니 내 땅에다 내 돈 갖고 건물 짓겠다는데 함부로 건물 지어갖고 부실시공해서 무너졌다. 자기가 죽는 거 아니죠. 세 들어갖고 사는 사람. 이런 딴 사람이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인의 생명, 신체 이런 것들 침해하게 되니까 함부로 건물 못 짓게 하는 거죠. 건물 건축하려면 건축 허가부터 받고 하세요. 뭐 신고하세요. 뭐 이런 각종의 규제를 도입해서 이런 개인과 개인의 이익이 아니에요. 혼자서 아파트 몇백 채 갖고 있다. 자기는 돈 벌 줄 몰라도 그로 인한 상대적 박탈감, 빈부격차, 양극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개인의 이익을 넘어서는 국가 전체, 국민 전체 이익을 도모. 그래서 혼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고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두루두루 같이 잘 살자. 그거를 공공복리라고 그래요. 공공복리 또는 공익을 목적으로 국가가 국민의 부동산에 대한 재산권 행사를 규제하는 법, 그거를 우리가 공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자, A가 토지를 소유하고 있다 그래요. 이게 이제 토지예요. 토지. A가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데 이 토지를 B한테 팝니다. 파는 것을 매매한다 그러죠. 매매. 그래서 매도인, 매수인, 매매계약 체결돼 갖고 매매계약이 유효. 그럼 매매계약에 따라서 A가 돈 받고 토지 소유권을 B한테 넘겨줄 수가 있죠. 그래서 A와 B가 개인 간의 매매계약을 체결해서 토지를 사고 파는 거, 이거는 철저하게 사법관계죠. 사법관계. 그래서 매매에서 발생하는 각종의 권리, 의무, 이거를 이행 안 했을 때 어떤 효과가 발생하는지 그런 사적인 관계를 규율하는 것을 사법, 민법이다라고 한다면, 자, 예를 들어서 요 토지가 A가 소유하는 토지가 토지에 대한 투기가 성행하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돼 있다고 그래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돼 있는데 이 허가구역 안에 토지라고 그래요. 그러면 토지를 거래할 때는 그냥 매매할 수가 없어요. 이 토지거래가 투기적인 목적인지 아닌지 여기에 대해서 국가한테 허가를 받아야 돼요. 토지거래 허가.
이 토지거래 허가라는 걸 받아야 매매계약이 유효가 돼서 B가 이 토지를 매수, 살 수가 있게 돼요. 만약에 토지거래 허가 못 받았다. 그럼 매매계약도 무효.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개인과 개인의 관계, 매매 관계에 국가가 개입하는 거죠. 국가가 토지를 거래해도 좋다, 허가 내주는 거예요. 또는 토지를 거래하지 마라, 허가 안 내주는 거예요. 이런 국가가 국민의 권리 의무 관계, 이런 계약 관계 같은 거래 관계에 개입해서 사전적으로 토지의 투기적인 목적의 거래를 못하게 규제하는 거죠. 그래서 토지의 투기를 규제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 받아갖고 매매계약이 유효가 돼서 B가 이 토지를 매수했어요. 그럼 B가 이 토지를 샀다. 그럼 이 토지를 B가 이제 내 땅이라고 내 맘대로 이용하고 그럴 수가 없어요. 이 토지는 용도 지역이라는 것에 따라서 그 토지를 어떻게 쓸지 용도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내 땅이라고 내 맘대로 이용 못해요. 이 토지를 어떻게 쓸 거냐 미리 국가가 다 정해주고 있죠. 이 땅은 건물도 짓고 개발할 수 있는 땅, 농사만 지을 땅, 또 이용 개발 못하고 그냥 보존할 땅. 이 용도가 정해져 있어갖고 용도대로만 B는 이 토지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럼 용도를 보니까 건물 지을 수 있는 땅이요. 그러면 건물 건축할 수 있는데 이때 이 건물도 어떤 건물을 어떤 크기로 건축할 수 있는지 이것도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런 다 규제가 다 있어갖고 이 규제에 맞게 건물도 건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국민들이 토지 같은 부동산을 거래하고 이용하고 하는 것들을 국가가 다 규제하는 거예요. 국가가 개입해갖고 규제. 그리고 이 규제를 위반했다. 토지거래 허가 안 받고 거래했다. 그럼 계약도 무효가 되고 처벌도 해버려요. 처벌도. 그리고 건물 건축하는데 허가 안 받고 무허가로 건물 건축했다. 역시 처벌해요. 3년 5억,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억 원 이하의 벌금 처벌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개인과 개인의 권리 의무 같은 이 거래 같은 거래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토지를 이용하고 개발하는 것을 국가가 규제하는 거예요. 이 규제를 통해서 개인의 이익을 넘어서는 국가 전체 또는 국민 전체 이익, 공공복리를 위해서 각종의 규제를 가하는 법을 공법이다. 그래서 이 규제라는 것은 엄격한 거예요. 딱 정해놓고 그거 위반하면은 처벌. 그러니까 이 공법은 엄격하고 딱딱할 수밖에 없어요. 딱딱한 법입니다. 딱딱한 법. 그래서 저도 얼굴이 어때요? 딱딱하게 생겼죠. 얼굴이 아주 엄격하게 생겼어요. 물론 뭐 그렇진 않아요. 하여튼 <laughs> 그래서 이런 이제 규제를 조금 더 우리 재미있게 풀어갖고 제가 설명을 합니다. 강의라는 게 뭐예요? 뜻을 풀어준다, 그죠? 조금 더 우리가 재밌게 쉽게 알아먹을 수 있게끔 제가 다 강의해서 재밌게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럼 이제 토지에 대한 각종의 규제를 가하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토지가 수천만 필지예요. 이 수천만 필지별로 일일이 토지의 규제를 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공법에서는 각종 일단의 지역을 대상으로 토지에 대한 계획을 수립해요. 계획을 수립해서 계획에 따라서 우리 국민들이 토지를 이용하고 개발하는 것을 규제합니다. 규제. 그래서 이 규제를 가하는 수단이 뭐가 되는 거냐? 계획이에요. 각종 이제 토지에 대한 계획이라는 게 나오게 되죠.
광역도시계획이다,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 이런 계획을 수립해서 계획에 따라서 국민들이 토지를 이용하고 개발하고 하는 것을 규제합니다. 계획법의 성격이 있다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규제하는 것을 좀 학문적으로 우리 얘기할 때는 공용부담이라고 그래요. 공용부담. 공용이라는 것은 공공의 목적입니다. 공공의 목적을 위해서 국민들에게 부담을 가하는 법. 자, 부담이라는 말이 첫 번째 법률 용어인데요. 부담이라는 말 언제 써요? 실생활에서 부담. 얼굴이 부담스럽다? 할 때 부담 이렇게 쓰죠. 부담. 너는 얼굴이 너무 부담스러워. 근데 그런 부담이 아니고, 자, 여기 공법에서 부담이라고 할 때는 의무 부과를 얘기해요. 국민의 재산권에 일정한 의무를 부과한다. 이거를 공용 부담, 공공의 목적을 위해서 의무를 부과하는 법. 그래서 부담금 이런 제도가 있어요. 부담금은 금전 납부 의무를 부과. 그건 쉽게 얘기하면 돈 내라는 거예요. 근데 그냥 돈 내라 그러면은 기분 나쁘니까 부담금, 어려운 말로 돌려갖고 쓰는 거죠. 그래서 부담이라는 게 의무 부과다. 첫 번째 법률 용어를 한번 봤고요. 그러면 공용 부담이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공용 제한이라는 게 있어요. 공용 제한. 공용 제한은 토지의 합리적 이용, 우리 유한한, 우리 한정되어 있는 국토라는 이 토지를 효율적으로 합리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토지를 함부로 이용 못하게 제한하는 거예요. 이 토지를 그 용도에 맞게 합리적으로 효율적으로 이용하자 하는 것을 공용 제한이라고 하고요. 이 공용 제한과 관련해서 용도 지역, 그리고 용도 지구, 그리고 용도 구역제, 지역지구 구역제라는 게 있어요. 자, 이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용도 지역이에요. 우리 국토에 여태까지 우리가 몰랐을 뿐이지 용도 지역이라는 게 다 지정이 돼 있어요. 토지마다 용도 지역이라는 게 지정이 돼갖고 이 땅을 어떻게 쓸지, 우리 용도라는 말의 의미가 뭐예요? 쓰임새를 얘기하죠. 쓰임새. 국가가 계획으로 이 땅 어떻게 써라 쓰임새를 다 정해놓은 거예요. 그 용도대로만 토지를 쓸 수가 있어요. 내 땅이라도 내 마음대로 이용 못합니다. 이 용도 지역 등에 따라서 토지를 이용하도록 규제하는 거죠. 제한하는데요. 자, 용도 지역에 우리 시험에 두 문제, 용도지구 하나, 용도구역 하나. 그래서 합쳐갖고 네 문제. 그럼 공법이 한 과목 40문제인데 그중에서 네 문제, 10%는 공용 제한의 개념 알고 계십니까? 이거 갖고 물어봐요. 공용 제한. 그중에서도 용도 지역이라는 게 제일 중요한 제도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공용 수용이라는 거 하나만 더 말씀드리죠. 공용 수용. 자, 여기서 수용은 거둘 숫자 써갖고 공익사업에 필요한 토지, 국민의 재산권을 국가가 강제적으로 취득, 뺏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갖고 도로를 설치해야 돼요. 도로를. 근데 도로를 설치해야 되는데 그 도로를 설치하기로 한 예정지 지역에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자가 내 땅 안 팝니다. 그러면은 도로 설치 못하죠. 그래서 이 도로라든지 전철 같은 거 또는 신공항을 건설 또는 신도시 개발 이런 공익사업 하는 데 필요한 국민의 토지나 건물 같은 재산권을 국가가 강제적으로 뺏을 수 있는 거예요. 강제 취득할 수 있는 것을 수용. 물론 그냥 강제적으로 뺏으면 공산주의고요. 보상을 조건으로 수용한다 그래요. 보상금 주고 강제적으로 취득하는 것을 수용한다라고 하고요.
이런 수용할 수 있는 사업이 공법에 또 4개가 있어요. 시설사업이나 개발사업이나 정비사업, 뭐 국민주택 건설사업 이런 거 할 때 수용할 수 있는데 그 수용도 우리가 공법에서 꼭 알아야 되는 아주 기본 개념 중에 하나고요. 이것도 우리 시험에 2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수용도 꼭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리고 공용 환지, 공용 환권 해갖고 얘들을 쌓아 묶어갖고 공용 부담. 그래서 내 땅인데 내 마음대로 이용 못하게 의무를 부과하는 거죠. 또 내 땅 팔기 싫어도 강제적으로 뺏겨야 되는 거예요. 팔아야 될 의무를 부과한다. 수용. 이런 공공의 목적을 위해서 국민의 부동산에 대한 의무를 부과하는 공용 부담에 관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법이 공법이다. 학문적으로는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 네 가지. 공법의 성격이라고 할 때는 일단 부동산, 토지나 건물에 대한 행정작용에 관한 법, 행정법. 그리고 주된 내용은 뭐 하는 거냐? 국민의 부동산에 대한 재산권 행사를 규제하는 법, 규제법이다. 이게 공법의 핵심 단어죠. 그리고 규제를 가하는 수단은 계획이에요. 토지에 대한 계획을 만들어 갖고 계획에 따라서 규제. 그리고 이런 규제하는 것을 학문적으로 우리한테 일정한 의무를 부과한다. 공용 부담에 관한 법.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성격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면 우리 공법에서는 주어가 누가 되겠어요? 행정법이니까 국가. 이 국가를 우리 행정법에서는 행정청이라고 그래요. 행정청이 항상 주어가 돼요. 규제를 가하는 것도 누가 하는 거냐? 국가. 우리 국민은 이 규제를 어기면 안 된다 그랬죠? 그냥 밑에서 복종하는 거예요. 어기면 안 된다. 수동적인 의미밖에 안 돼요. 계획을 수립하는 것도 국가가, 우리한테 의무를 부과하는 것도 국가가. 그래서 공법에서는 개인, 국민이 주어가 될 수가 없어요. 항상 주어가 국가입니다. 국가. 이 국가를 행정법에서는 행정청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공법에서는 주어가 국가니까 이 국가 행정청이라는 걸 모르고는 공법을 공부할 수가 없습니다.